안녕하세요. 어른과 아이가 함께 듣는 마음 밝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곰 삼형제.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첫째 곰, 둘째 곰, 셋째 곰. 첫째 곰은 맘짱곰, 둘째 곰은 몸짱곰, 셋째 곰은 얼짱곰. 으쓱 으쓱 잘 논다. 어때요? 맞았어요? <laughs> 옛날 옛적에 맘짱, 몸짱, 얼짱인 곰 삼형제가 살았습니다. 셋째인 얼짱곰이 잘 삐치기는 하지만 두 형님 곰들이 잘 감싸주어 곰 삼형제는 모든 동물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사이가 좋았습니다. 같은 마을에 사자가 살았습니다. 사자는 토끼, 노루, 늑대는 물론 꿩, 비둘기 등 날짐승까지 다 잡아먹어 보았으나 유독 곰만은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셋이 늘 함께 있기 때문에 공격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곰고기는 과연 어떤 맛일까? 사자는 곰고기가 너무 먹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곰을 잡을 수 있을까 늘 궁리하였습니다. 어느 날 사자가 토끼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에이, 곰 대신 토끼 고기나 먹어야지. 토끼는 눈물을 흘리면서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사자님, 곰 고기가 먹고 싶으세요? 저를 살려주신다면 곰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놈, 곰 세 마리가 늘 함께 붙어 다니는데 어떻게 잡을 수 있단 말이냐? 그러니 저에게 맡겨주세요. 그래? 하지만 거짓이라면 절대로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저만 믿으세요. 가까스로 풀려난 토끼는 정신을 차리고 첫째 곰에게 찾아가서 귓속말을 했습니다. 둘째와 셋째가 형님인 당신을 욕심장이라고 욕하던데요. 첫째 곰은 동생들이 너무 괘씸했습니다. 동생들을 진심으로 돌봐왔다고 생각했는데 동생들이 자기를 욕하다니요. 내가 무슨 욕심을 부렸다는 거야?
토끼는 둘째 곰을 찾아갔습니다. 형님과 동생이 당신을 심술쟁이라고 욕하더라고요. 둘째는 형님이 원망스럽고 동생이 미웠습니다. 내가 언제 심술 부렸다고 그래? 토끼는 셋째 곰을 찾아갔습니다. 두 형님이 당신을 깍쟁이라고 말했어요. 내가 무슨 깍쟁이 짓을 했다는 거야? 다음 날 토끼가 사자에게 말했습니다. 사자님, 오늘 틀림없이 곰 형제들이 싸움을 할 것이고 싸운 다음에는 서로 헤어질 것입니다. 그때를 놓치지 마시고 곰을 잡으세요. 사자는 토끼의 말을 믿고 곰이 사는 바위굴 앞에 숨어서 지켜보았습니다. 과연 곰 삼형제가 굴 밖으로 나오더니 옥신각신 싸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곰형 삼형제는 서로 등을 돌리고 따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마리씩 사자에 대항하기는 힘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사자는 힘들이지 않고 곰 삼형제를 모두 잡아먹었습니다. 이런. 세상에는 이간질을 해서 서로 싸움을 붙이거나 말을 꾸미고 나쁜 말을 하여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간질로 인하여 입는 피해는 당사자는 물론이려니와 주변의 사람들에게까지 심각한 고통을 줍니다. 그로 인하여 가까운 사람들이 갈라서게 되고 친한 벗들이 나뉘어 흩어지고 끝없는 불화로 두터운 악연들을 짓게 되니 그 과보를 어찌 다 할까요? 양설은 이 사람에게는 저 사람의 말을 하고 저 사람에게는 이 사람의 말을 해서 서로 이간하는 것이다. 옳고 그르거나 진실하고 진실하지 않거나를 막론하고 서로 배반하여 다투게 하는 것은 다 이간양설이다. 심하면 내 몸에까지 미치고 더욱 심하면 자손에게까지 미친다. 회당 대종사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